위생 관리의 혁신, 스마트 휴지통 Top3 추천. 미홀 자동 센서 스마트 휴지통은 진정한 스마트 홈의 아이템입니다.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한 이 제품은 모션 감지 센서를 통해 손을 대지 않고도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기저귀를 사용하는 가정에서는 오토 실링 기능 덕분에 쓰레기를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 더욱 큰 만족을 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무선 충전이 가능해 이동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여러 리뷰에서 언급된 것처럼 소음이 적고 기존 리필과 호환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뚜껑과 본체 사이의 미세한 틈으로 인해 냄새가 새어나올 수 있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종합적으로 미홀 자동 센서 스마트 휴지통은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아이템이며 생활을 한층 더 쾌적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손으로 더럽힐 필요 없이 스마트하게 쓰레기를 처리해보세요. CANZ 스마트 센서 휴지통 11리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손이나 발로 열 필요 없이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세련된 뚜껑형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리필 봉투 교체가 가능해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스마트 쓰레기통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생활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아이템으로 매일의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을 더해줍니다. 쓰레기 처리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보아르 컴플릿 20리터 쓰레기통은 현대적인 감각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고객들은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손쉽게 열리고 닫히는 점을 극찬하며 편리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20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종량제 봉투 사용이 가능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디자인은 은은한 베이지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주방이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냄새 차단 기능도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여름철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소비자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견고한 구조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보아르 컴플릿 쓰레기통은 스타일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